자, 어쨌든 자, 두 번째 게임 시작합니다. 자, 일단 맵은 타이드헌터고요. 이 맵은 human이 무조건 잡아줘야 되는 맵 중 하나이기 때문에, 자, 이 맵에서 만약 Chaemiko가 진다 이러면은 힘들어집니다, Chaemiko가. 그렇기 때문에 일단 무조건 요 타이드헌터를 잡아주고 1대1 스코어를 일단 맞춰가야 돼요. 또 최근에 이 어텀 리브즈 맵이 좀 바뀌면서 nightelf들이 또 이제 할만해졌거든요. 또 최근에 제가 또 이제 컬러풀이랑 어텀 리브즈에서 한 또 그 맵에서만 3연패 했기 때문에 어텀 리브즈도 좀 관건이 될 수 있어요. 그전에는 원래 human이 좀 더 많이 이기는 맵이 어텀 리브즈였는데 최근에 컬러풀이 좀 어텀 리브즈를 좀 깨달음을 얻었는지 움직임도 좋고 사냥 코스도 좋고 잘하더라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Chaemiko 이겨줘야 될 맵에서는 확실하게 이겨줘야 됩니다. 자, 역시 영웅은 아크메이지 거고요. Chaemiko가 1렙 멀티를 할지 아니면 앞쪽 버서커를 잡고 2렙 멀티를 할지 요거는 뭐 봐야겠습니다. 컬러풀은 뭐 앞쪽에 버서커 일단 워사냥하고 그 다음 이제 앞마당 쪽은 트렌트만으로 이제 아처랑 사냥할 거기 때문에, 자, 무난하게만 가면은 자, human이 괜찮아요, 이 맵은.
Player's forces are under
그 대신 아이템도 좀 받쳐줘야겠죠? 일단 2렙 연구 아이템 그 두 개를 먹고 시작하는 맵이기 때문에 1렙 멀티를 먹지 않는다면은 그 두 개가 만약 어택클로 노빌 뜬다 그러면은 기분 좋은 시작이 됩니다. 쌍풍탱링만 안 뜨면 돼요. 자, 일단 컬러풀 시작 아이템 어택클로 좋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Town is under siege.
아하, Chaemiko protection ring. 자, 일단 시작 아이템 기분이 좋지 않아요. 근데 Chaemiko가 바로 지금 앞마당 가는 게 아니라 왼쪽으로 콩난 소리는 초록색 여기 잡고 7시 거북이 쪽 멀티를 먹을 생각인가요, 지금? 자, wisp 하나, 자, 안 놓쳤습니다, 컬러풀. 자, 여기서라도 intelligence 매트를 놔줘야 됩니다. 자, 컬러풀은 어택클로의 haste glove. 자, 평타 이상 아이템이죠. 일단 노빌 없는 건 아쉽겠지만, 아, 자, 그리고 Chaemiko도 여기서 노빌 하나, 아, 그 intelligence mantle 떠준 거, 아, 이거 그나마 다행이에요. 여기서 빨간 양말 뜨면은 심리적으로 짜증이 몰려오면서 게임 좀 안 풀릴 수 있는데, 자, 그나마 다행히 intelligence mantle을 놔주면서, 자, 어쨌든 그래도 컬러풀이 좀 더 좋긴 하지만 나쁘지 않아요, Chaemiko도. 자, Chaemiko는 자, 거북이 쪽 멀티를 선택해주면서 3렙도 찍은과 동시에 좀 나엘이 예상하기 힘든 그런 멀티를 좀 먹었어요.
Are under attack.
하지만 wisp 정찰로 바로 성공한, 자, 컬러풀. 자, 이 D2에도 저 water 경험치 못 먹습니다. 조금 애매해요, 체력이. 자, 아이템은 무적 potion. 아, 근데 컬러풀 아이템 너무 좋은데요? 자, intelligence mantle까지 또 나와주면서, 자, 이거 평타 데미지 이러면 무시 못합니다, 지금.
자, 그러면서 또 아처랑 저 트렌트 남은 걸로 초록색 잡아주면은 Colorful도 똑같이 키퍼가 3레벨이 됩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근데 그래도 일단 Chaemiko가 지금 계속해서 아크메이지로 키퍼 잘 때려주면서, 자, 키퍼 일단 반피까지 까졌어요. 일단 피 많이 까졌습니다. 지금 mana도 다 빠지게 되면은 문을 먹는 또 이제 하마 되는 거기, 문을 먹는 이제 사슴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게 피 관리도 은근히 중요해요, 키퍼가. 자, 이거 deny 각 보죠. 자, deny. 자, 그쵸. 피가 많이 따랐기 때문에 mana가 full mana가 안 됐어요. 자, 어쨌든 Chaemiko도 근데 뭐 전혀 나쁜 그림은 아닌 게, 뭐 멀티 너무 무난하게 사냥 먹었고, 일단 전판이랑 비슷해요. 전판에도 멀티 먹을 때 피해본 거 하나도 없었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제 키퍼 3레벨인데, 전판에는 또 이제 키퍼 3레벨 전에도 이미 footman이 좀 많이 끊겼어요, Chaemiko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이번 판은 footman이 한 개밖에 안 끊겼어요, intangle에. 그것도 deny 쳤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판은 좀 더 적극적으로 그쵸, 견제가 되기 때문에, 자, 전판보다 확실히 그림이 좋습니다. 전판에는 아크메이지 하나랑 뭐 footman 두 마리 정도가 견제를 했는데 지금 네 마리 있고 계속 추가적으로 footman이 가고 있기 때문에 또 네이처스 안 돼 있는 틀이거든요. 이거 여차하면 한번 이거 노려볼 수도 있겠어요, 지금 Chaemiko가. 자, 또 그쵸, 노려보죠. 자, Colorful 이거 wisp 다 나와야 돼요. 근데 Chaemiko가 저거 틀을 못 깬다 하더라도 수리 달라붙는 wisp들 다 디토 시켜버리거나 잡아버리면은 그만큼 또 나엘은 나무 피해 크고 자원 피해 크기 때문에, 자, 이거 망했죠, 나엘. 자, human이 defend만 돼 있었으면은 이거 완전 끝났습니다. 근데 defend가 지금 안 돼 있기 때문에 일단은 좀 피해를 보긴 하지만 지금 나엘 텔프도 wisp 많이 잡히고 트리 게임에는 게임 끝납니다. 딱 까야 돼요. 아, 일단 못 가나요? 아, 일단은 못 갔지만 이거 장지호 선수였다면은 이거 무조건 땡, 이번 판 무조건 땡 들었습니다. 이거 이런 상황이면은 이거 3tier 지금 못 올라가요, 나엘이. 게임 소리가 안 들리신다고요? 아, 근데 이거 애초에 지금 이거 full 음향이거든요? 여기 애초에 클랜피드 싸주는 거에서 좀 게임 소리를 좀 작게 해놓은 것 같아요, 지금. 자, Chaemiko도 지금 아크메이지 피가 좀 간당간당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트리! 자, wisp 두 마리, 수리! 자, 일단 water 일단 묶어놓고. 자, 이거 깰 수 있겠는데요? 아, 모르네. 이제 네이처스 안 돼 있어가지고. 자, 아크메이지도 지금 어택클 하나 더 사왔기 때문에. 자, 무적풀까지 먹었어요. 자, Chaemiko. 자, 근데 Colorful 앉았어요. 예, 이러면은 지킬 수 있죠, 이거. 자, 일단 water deny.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키퍼 4렙 다 돼갑니다.
A town is under siege.
그래도 Chaemiko가 지금 일단 footman은 다 꼬라박았는데 tech는 빠르거든요? 아, 근데 문제가 footman도 다 꼬라박았어요. 근데 또 모르겠습니다. 일단 Colorful 선수 특성상 Colorful은 땡드라는 잘 안 하는 선수거든요? 자, 일단은 지금 모르겠어요. 트리만 깠으면은 나의 human 유리한 건데 트리를 못 가가지고 결국에 자, keeper 4레벨. 결국에 지금 주도권은 이제 나엘한테 왔습니다. Human은 2tier 유닛 나오기 전까지 이제 존버 탈 수밖에 없어요. 나오면 이제 entangle 하나씩 잡히는 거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번엔 second, 자, 불매를 뽑아주는 것 같죠, 지금. 자, Colorful도 자, second 팬더를 뽑아주는데, 자, 확실히 근데 Colorful도 이게 어쨌든 트리는 지켰지만 생각보다 피해는 커요. wisp 피해라든지 자원 피해가 지금 생각보다 좀 있을 거라서, 자, 계속 지금 wisp 뽑아준다고 일단 나무 관리 잘 돼 있는데 3tier가 늦죠, 지금. 3tier가 늦으면 결국에 이게 곰 나오기 전에 human이 타이밍 러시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런 상황에서는 땡드라가 좋긴 해요. 잘 쓰면은. 근데 말했다시피 Colorful 선수는 땡드라를 많이 써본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이터니티 갈 거라서 이터니티 가면은 타이밍 러시의 기회가 있습니다. Chaemiko는. 아, 화면이 또 빠요? 이게 잘, 오케이, 예. 자, Colorful. 자, Shredder랑 Zeppelin까지 다 샀어요. 저 돈 나무 많이 쓴 거거든요. 자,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그냥 Colorful 안 써봤더라도 이건 땡드라 써야 돼요. 이거 3tier 가는 순간에 human한테 타이밍이 나옵니다, 이거. 아, 말 끝나기 무섭게. 자, 이터니티 올라가는데, 자, 이러면은 이거 타이밍 러시 나오죠. 자, 이제 2tier 유닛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곧 마스터 되기도 전에 human 인구수 한 60, footman이 많이 잡혔기 때문에 한 60만 찍고 그냥 바로 본진이든 뭐 아마당 달려가가지고 농성하면 될 것 같아요.
A town is under siege.
이거 제가 왜 땡드라 얘기하냐면은 지금 human이 footman을 많이 뽑았거든요. 계속 소모하면서도 피해주기 위해서 footman 뽑고 라이플을 아예 배제해버렸어요. 그러니까 라이플 지금 뽑긴 뽑는데 많아야 한 3마리까지 뽑고 보통 한 2마리 뽑거든요. 그래서 이터니티 안 올리고 지금 드라 그냥 한 70까지 깨버리면은 충분히 이게 땡드라로도 지금 이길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지금 Colorful은 저 이터니티 관계에 제가 봤을 때 전 human한테 좀 기회를 준 거라고 좀 보여집니다, 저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그럼 Chaemiko, 자, 업그레이드 충분히 해주면서, 자, Chaemiko도 지금 저는 50을 그냥 바로 깨주는 게 좋아 보여요. 아까 본진에 갔을 때 이터니티 누른 거 봤을 거기 때문에 그냥 Chaemiko는 좀 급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번 판은. 어쨌든 Colorful도 지금 멀티가 돌아가면서 지금 자원 세이브는 잘 됐거든요. 이터니티만 완성되는 순간에 병력 폭발적으로 쏟아집니다. 자, 그쵸, 50겠죠, Chaemiko. 저 폭발적으로 쏟아지기 전에 빨리 러시 가서 타워를 완성시키고 쪼여야 돼요. 또 이 맵이 상점이 하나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일단 human이 힐스 하나는 사놨지만 두 장 들고 가면 좋겠지만 일단 두 장 사기는 힘들어 보여요. Colorful이 일단 한 장 있는 것도 샀고, 자, 이거 사냥터도 일단 나이를 뒷방아가지고 아이템 Colorful이 가져갑니다. 자, 힐링 와드 안 나온 게 그나마 다행이네요. 자, 일단 드라 한 마리 찍! 아처 한 마리도 찍! 자, 그쵸. Chaemiko 갑니다. 자, 타이밍 좀 과요. 자, Colorful이, 자, 이제 곰 어댑터 업그레이드 완성됐거든요. 그리고 이제 마스터 눌러주는데, 자, 충분히 이거 지금 나엘이 더 갖춰지기 전에 타이밍 잡고 갈 수가 있어요. 지금 돈은 많은데 50을 깨려면 마스터 되고 한 2분만 시간 더 있으면은 이거 금방 따라잡거든요, 나엘이. 근데 그 시간이 없어요. 자, Chaemiko. 자, 저거 말림 휘둘리면 안 돼요. 아, 근데 Colorful도 이런 플레이 너무 좋습니다. 뒤에서 시간 벌기 위해서 이렇게 끊어주는 플레이 너무 좋아요. 이러면 human이 지금 나엘 본진 가가지고 타워 짓고 막 농사하고 있어야 되는데 본인의 뭐 앞마당 쪽으로 다시 백했어요. 나엘의 이 돌리기 때문에. 근데 키퍼 포탈. 자, 아메 4레벨. 자, 곰, 자, 일꾼 봤어요. 아, 근데 비비기 슬로우 mana가 하나 쳤어요. 이거 일단 이거 하나 잡히겠네요. 근데 제플린 있거든요, 저기 옆에. 자, Colorful 저 왼쪽에 저 제플린 볼 수 있나요? 자, 못 봤어요. 지금 Colorful도 지금 급한 거예요, 지금. Colorful도 지금 볼 게 많다 보니까 지금 왼쪽에 제플린 있는 거 확인 못했어요, 지금. 자, 윈드까지 지어주고, 자, 곰 부랴부랴 뽑아주고 있는, 자, 아, 근데, 자, Chaemiko 뭔가 애매하다 판단했나요? 자, 안 갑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 갔어야 되는데, 근데 또 이제 Chaemiko가 또 이제 이런 이제 80대 80 교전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불맹 3렙 찍고, 2렙 플레임 스트라이크 뭐 이제 지속 싸움에서 그냥 이겨버리겠다. 뭐 그런 판단으로 그냥 천천히 합니다.
자, 그래도 일단 Chaemiko도 사냥터는 잘 가져가서 생각보다. Colorful은 시간이 필요했기 때문에 사냥보다는 멀티 안정화시키고 좀 이제 뒷방 유지 플레이를 많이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사냥터를 많이 가져가진 않았어요. 자, 7시 쪽 Colorful 저 2멀티 먹어야 되는 저 거북이저까지 Chaemiko 먹어버리면은 0렙에서 좀 더 앞서갈 수 있어요, Chaemiko가. 자, 사냥 안 하고 그냥 지금 엎어지네요. 좀 한 타이밍 늦게 엎어졌어요. 자, 근데 이 정도면은 나엘이 시간 좀 잘 벌었거든요. 치료도 잡혔지만 나무 캘 만큼 캤어요. 뭐 wellspring 업그레이드 다 해놨고 이거 막기만 해도 공방 3-3 파는 데는 문제가 없는 나무예요, 지금 Colorful. 자, 인구수 72대 66. 자, 아직까지는 자, human이 좀 더 많은 상태. 자, 근데 불매가 3렙 찍혔기 때문에 자, 2렙 플레임 스트라이크. 자, 곰 대가리 위에 잘 떨어지고 안 떨어졌네요, 생각보다. 자, 힐스 2장. 아, 일단 human만 포탈. 자, 진영이 깨졌기 때문에 일단 포탈 타죠, 이거. 아, 근데 이거 시간 주면 안 되거든요. 자, 이미 지금 이 러시 자체가 한번 시간 준 러시였기 때문에 자, Colorful 그만둔 돈들 이제 다 쓰기 시작하면서 지금 업그레이드랑 또 윈드 올려주면서 일단 패드 준비까지 다 해놨거든요. 자, 이거 한 번만 더 러시 막히면은 이제는 Colorful 이제 또 타임이에요, 이제. 자, 일단 Chaemiko는 01업 방 2업 돼 있고 스펠, 그리고 라이플맨은 01업, Colorful은 01업 방 1업 돼 있습니다. 방 2업을 눌러주고 있는 Colorful. 자, 그래도 아직 힐스를 한 장도 안 썼기 때문에 Chaemiko도 아, 한 번만 잘 쓰면 되거든요. 자, 지금도 진영 깨졌어요. 자, 또 패드가 또 너무 잘 제대로 꽂혀가지고 이거 진영 뒤로 확 빼야 돼요, 이거. 근데 빼는 동안에 저 드라랑 슬로우 포이즌으로 막 곱하고 들어가지고 자, 그쵸. 근데 이러면서 저 플레임 스트라이크는 잘 들어갔습니다, 지금. 자, 인구수, 자, 따라잡았어요. 자, 지금 Colorful이. 자, 곰 한 마리 잡히면서 자, 인구수 다시 한번 human이 역전. 자, 드라가 파고들었지만 근데 이번에 드라 좀 적어가지고 오히려 드라가 파고들어서 드라가 죽고 있고. 자, 플레임 스트라이크 잘 들어갔고, 자, 힐스. 자, 일단 Chaemiko 힐스 다 썼어요. 자, Colorful 아직 한 장 남아있습니다. 자, 막 플레임 스트라이크 지금 곰 머리 위로 제대로 들어갔지만, 자, 뒷심 누가 줬나요? 자, 패드 다시 한번 와가지고, 자, 변신하고, 자, 양쪽 다 힐스 없습니다. 근데 팬더. 자, 근데 앵크 있어요. 일단 한번 죽을 생각이죠. 앵크 있어요. 자, 자, Colorful 포탈. 자, 근데 곰, 야, 팬더 데려가야죠, 팬더! 우와, 딱 데려갔어요. 야, 이거 좀만 늦었으면은 저거 지금 잡혔는데, 딱 부활하자마자 포탈 같이 탔습니다. 자, 근데, 자, 지금 Chaemiko도 지금 정비 안 되는데 들어간 이유, 나엘도 정비가 안 돼 있기 때문에 들어간 건데, 자, 저 패드, 자, 힐 꺼놔야 돼, 힐 꺼놔야 돼, 힐 꺼놔야 돼! 아크메지! 포탈.
자, 이게 패드의 무서움입니다. 패드가 지금 magical들 heal하는 동안에 magical들 때린 게 아니라 또 아크메이지까지 지금 에너지파 날리고 있었거든요. 자, 아크메이지 저 패드 데미지에 죽을 뻔했어요 지금. 자, 그래서 인구수는 자, human이 더 많아요. 자, 불매 4레벨. 아, 근데 힐스를 human이 좀 사줘야 되는데, 자, Colorful이 일단 그 와중에도 힐스를 먼저 챙겨갑니다 지금. 자, 인비지 불매로 비비기로 들어잡으려 했지만 못 잡았고. 자, 근데 Chaemiko가 집 근처에 산타 많이 남아있어가지고 연구소 잡고 하면은 일단 0레벨 좀 앞서갈 수 있어요. 자, 그런 대신에 자, Colorful이 만약 한시를 먹으면은 팬도 몰아주면 5렙도 근처 되기 때문에 자, Chaemiko 입장에서도 생각이 많을 거예요. 괜히 또 시간 주면은 Colorful이 사냥 가져가고 팬도 5렙 될 것 같고, 그래가지고 또 러쉬 가자니 뭔가 싸움에서 확실하게 이길 것 같지도 않고 일단 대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Chaemiko는. 자, 그리고 힐스 한 장 챙겼네요, 다행히. 자, 아직 한시 쪽 marketplace 지역도 사양도 남아있네요, 지금. 자, 인비지블 메로, 자, 비비기. 자, 일단 한 마리 잡아줬고, 한 마리 못 잡았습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Chaemiko 지금 현질 하나 있죠. 남는 돈으로. 자, Trueshot Aura를 하나 사줬습니다. 자, 그래서 아이템은 Mana Stealing Wand. 자, Trueshot Aura가 400원인데, 자, 400원에 값어치 할 수 있을지 봐야겠습니다. 자, 일단 진영은 좁은 진영에서 일단 Chaemiko가 진영 잘 잡았어요. 앞에서 불매가 사이퍼 마나로 팬더 마나 좀 빠니까 보존으로 태워보내고. 자, 어쨌든 한시 marketplace 지역은 자, Chaemiko가 가져갑니다. 자, 그래서 아크메이지 5레벨. Chaemiko가 이거 한시까지 한번 try 합니까? 자, 과감하게 try해요, Chaemiko. 자, Colorful은 당연히 지금 human이 대치 중일 거라서 한시 쪽 지금 먹고 있을 거라 생각을 못하고 있을 건데, 자, Colorful 근데, 자, 1시로 하는 게 아니라 3시로 가요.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일단 spell 하나 내주더라도 불매 여기 몰아주고 불매 5렙 찍겠다. 3렙 Flame Strike 되면은, 자, 3렙 Flame Strike 되면 얘기 달라져요, 이거. 자, 일단 술불. 자, 포탈 탈 생각으로 일단 경험치 아이템 먹고 포탈. 자, 불매 5레벨. 자, 0렙은 human이 앞서가요. 그러면서 human 병력 잡힌 거는 하나도 없습니다. 자, 이러고 7시까지 human이 먹으면은, 자, 어차피 5렙이지만 상대 경험치 안 준다는 생각으로, 그리고 7시 쪽에 또 아이템을 자기가 먹는다는 생각으로 7시 쪽 먹으면은, 자, 일단 0렙은 human이 월등히 좋아요, 지금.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어택을 팔고 힐스 포탈. 자, Chaemiko 80초고 돈 800원까지 세이브 해놨습니다. 힐스는 한 장. 자, 패드는 지금 얼마나 모였죠? 제가 봤을 때 패드래. 그 풀머가 어느 정도 모이면은 Colorful도 히프로, 야, 블리자드 바꿨어요. 3렙 블리자드랑 3렙 플레임 스트라이크입니다. 자, 3, 3렙 블리자드 플레임 스트라이크면 이거 진짜 순식간이거든요. 맞아도 순식간이에요. 3, 3이면은. 자, 이 곰이 얼마나 잘 달라붙느냐가 중요합니다. 반대로 Chaemiko는 spell로 벽을 얼마나 세우고 slow로 바보 만들면서 곰을 플레임 스트라이크랑 블리자드로 얼마나 잘 꽂는지가 관건이에요.
A player's forces are
말 그대로 이제 진영 싸움 됐습니다. 진영. 자, Chaemiko는 벽을 세워야 되고 Colorful은 그 벽을 뚫고 파고들어야 돼요. 아, 일단 Chaemiko 포탈. 자, 진영 안 좋으니까 일단 포탈. 자, 일단 서로 인구수 80, 80 채웠고, 자, Colorful 03, 03, 이게 03인가 02업인가? 02업인, 3업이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3업이죠, 저게? 2업인가? 자, 어쨌든 방사목까지 눌러주고 있는 Colorful. 자, Chaemiko는 플래킨 업그레이드 해주고 있고, 자, 그리고 모탈팀 02업까지 해놨고, 자, 이번에 투워크샵. 자, Colorful 양쪽으로 그냥 갈라졌어요. 자, 파고듭니다. 자, Chaemiko는 저 지금 숲속, 저 지금 길목 좁은 곳으로 유인해가지고, 좁은 곳에서 블리자드 플레임 스트라이크 날릴 생각이에요, 지금. Colorful도 알기 때문에, 아, 안 빨려 들어가요. 자, invis 해가지고, 힐산장? 안 파나요, 지금? 아, 지금 여기 시야로 안 보이는데, 자, 안 파는 것 같아요. 자, 이거 설마 이거, 어? 뭐야, 어떻게 알았죠? Colorful? 오, 자, 그래도 빠져나왔어요. 야, 이거 방금. 오씨, 이거 가둬줬으면 큰일 났습니다, 이거. 또 포탈 탔어야 돼요. 자, 근데 이번에 블리자드 지금 제대로 나왔죠? 자, 지금 spell 벽이 생각보다 잘 세워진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일단 포탈. 아, 여기서 human이 좀 끊겼어요. Colorful 대박인데, 방금 dust, 예측 dust였나요? 자, 일단 human이 돈 세이브는 잘 해놓고 있는데, 일단 포탈 값으로 확실히 많이 빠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지금 어느새 지금 Colorful도 팬도 5렙 다 돼갑니다. 자, 아직 이쪽 사냥 안 된 거 확인했고, 자, 그래서 Colorful 3시에 어떻게 보면 등잔 밑 몰래 멀티죠. 어? 야! 아, 여기 거북이 쪽 멀티 쪽 자원이 이렇게 적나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야, Chaemiko 벌써 자원 다 됐어요.
자, 이러면서 Chaemiko 마음 급해지죠. 본진 자원도 동시에 떨어지거든요. 반대로 Colorful은 멀티 자원이 더 많이 남아있을 수밖에 없어요, human에 비해서. 자, Chaemiko 남은 자원 쥐어짜내가지고 100으로 갈 생각인 것 같은데, 자, 남은 자원 싹 다 풀머투 해가지고 확실하게 공중만 제압하면은 slow, kiting, 블리자드 Flame Strike로 뒷심으로 이길 수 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확실하게 공중이 제압돼야 돼요. 그래야지 slow를 쓰면서 나엘을 좀 곰탱이를 바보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말 그대로 딱 Chaemiko는 이제 한방 러쉬, 그 한방 러쉬로 그냥 끝내야 됩니다. 한방 러쉬 막힌 순간에 Colorful 3시 멀티 돌아가고 아직 앞마당 자원 돌아가고 게임 뒤를 바라볼 수 있는 힘이 남아있어요. 아직 Colorful은. Chaemiko는 한방 러쉬로 그냥 끝내버려야 돼요. 그리고 그 한방 러쉬 또 기회 중 하나가 팬더가 아직 5렙이 안 됐다는 거. 한 번 일단 포탑 타고 돌아가게 되면은 팬더가 이제 5렙이 찍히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더더욱 이기기 힘들어집니다. 자, Chaemiko 여기 이제 영혼 실어야 돼요. 자, militia 다 데려갑니다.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여기서 압살해야 돼요. 압살. 자, 블리자드 Flame Strike 한 번에 압살해야 됩니다. 자, 풀몬 많이 쌓였어요. 히포도 3개나 뽑아놨고요. 자, 일단 고 한 마리. 자, 문내 마셨고. 자, Flame Strike 잘 들어갔어요. 자, 블리자드까지는 못 날려주고 있고요. 자, 끝이 일단 계속 kiting하고 있죠. 일단 kiting. 최대한 패드 저 에너지파 사거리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kiting 해주고 있고. 자, 블리자드 Flame Strike 제대로 들어갔어요. 자, 블리자드는 중간에 끊어줬는데 Flame Strike만 맞았어도 지금 곰탱이들 피가 헷가닥합니다. 자, 아직 팬더 2렙 뿌리에요. 자, 블리자드 Flame Strike. 자, 곰 대가리 제대로 들어갔고, 근데 팬더도 5레벨 술불 앞으로 들어갔어요. Chaemiko 힐스 한 장 있어요. 지금 써야 돼요. 자, 인구수 Colorful 60까지 급감. 자, 사이퍼 마나 날리면서 팬더 마나 다 빨렸습니다, 지금. 자, 그쵸. 지금 교전 지금 압살하는 그림이죠, Chaemiko가. 자, 아직 모르네요. 아직 모르네요. 자, 지금 사이퍼 마나로 일단 지금 팬더 날들 마나 다 빨았습니다, 지금. 자, 불매 6레벨, 아크메지 6레벨. 자, 피니스 뜹니다. 자, 그쵸. Chaemiko 마지막 기회인데, 자, 그 마지막 기회에서 일단 압살은 아닌가요? 자, 아직 병력 많이 살아남았고, 자, 나엘테프가 병력이 다 죽었는데, 자, 근데 Colorful도 지금 14리 포기 못하는 게, 아직 12시 자기 앞마당 자원 많고, 3시 쪽 멀티까지 돌아가거든요? 자, 팬더 마나 다 빨려요.
자, Colorful 돈은 쫙쫙 잘 쌓이는데 문을 깨지고 생성물 깨지고. 자, 근데 운영도 지금 하기가 좀 애매한 게 뭐냐, 메텔이 찍혔거든요 지금 human도. 자, 근데 술불. 자, 결국 Colorful도 믿을 거는 저 3렙 술불밖에 없어요. 왜냐, Colorful, 아니 Chaemiko 힐살 돈도 없고 막 여유도 없거든요. 근데 술불 날리고 결국에 저 병력 잡으려면은 병력, 나엘도 병력이 있어야 되는데 술불 날린 다음에 병력이 못 파고들어요. 지금 병력이 좀 이제 나엘이 좀 압도를 못하는 상태라 가지고. 그리고 지금 저 피닉스도 매직 데미지이기 때문에 저 피닉스가 곰들 잘 녹이거든요. 아, 자, 사이퍼 마나로. 자, 팬도 많이, 많이 빨았고. 자, dispel. 자, 일단 메탈 한번 빠집니다. 아, 잠깐만요. 이거 근데 빠지면 안 되는데. 잠깐, 잠깐, 빠지면 안 되죠. 왜냐면은 유속 쇼부 봐야 돼요, Chaemiko는. 빠지는 순간 나한테 시간 주는 거기 때문에 쇼부 봐야 돼요. 자, 블리자드 플랜 스트라이크. 자, 키퍼, 언제 키퍼, 지금 키퍼 놓쳤죠? 키퍼 놓쳤죠? 안 놓쳤어요, Colorful. 아, 근데 결국 막나요? 결국 막나요, Colorful. 불매! 아, 불매 전사. 팬도 6레벨. GG. 자, 결국에, 자, Colorful이 막아내면서, 자, 2대0 앞서갑니다.